구독해주세요. 하트뽕. 구마. 자, 꿈댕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토입니다. 오늘은 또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 트로피를 올렸는지 한번 볼까나? 자, 오늘의 1번 석인복이 친구, 채원 유튜브 친구. 석인복이님은 이번에도 1등.
전추진 친구 안녕하세요. 저는 4471점이에요. 브롤 상자에서 크로우 나왔어요. 난 금손. 홀, 금손 인정한다 크랑.
민우민우 친구 트로피 7242개. 아들이랑 같이 하려고 브롤 시작했다가 이젠 꿈토이를 못 끊겠어요. 전설 신화 빼고 다 있습니다. 죽어도 안 나와요. 그럼 혹시 똥손?
응, 아니야. 포비야.
응?
내 다음 똥손.
<laughs> 이화연 친구 트로피 7939개. 파이퍼 스타파워 가젯 다 있어요. 그리고 스프라우트 뽑은 게 아니라 현질했어요. <laughs> 우리도 현질할걸. <laughs> 브롤로 킬딸 전문 있어요. <laughs>
임주영 친구 꾸마. 전 트로피 8208개. 치킨 뽀로로와 패티 얻고 싶다. <laughs>
어? 밑에 포비는 뭐야? <laughs>
정말 포비 멋져 아닐까?
똥손 포비 빼고.
우회장 친구, 저 5번이나 시도해도 안 뽑혔어요. 트로피는 1725고, 꿈토이는 금손, 포비는
포비는 똥손 아니에요. 아닐까?
100% 똥손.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 상자깡 좀 잘해봐.
<laughs> 자, 그럼 보스전 도전!
<laughs> 엘프리모 3명 실화야?
호호호호, 나도 엘프리모 3명은 처음 해본다. 친구야 뭐해? 그러다 죽는다고? 죽어버렸네. 아야야, 빠생. 어, 뭐지?
보스가 멈춰버렸다.
지금이 기회라고 폭풍 때려버리기!
<laughs> 뭐야?
얘들아, 지금이야!
Summon, I'm a demon, I'm a you assuming I'm a human. What I gotta do to get it Do to you? I'm superhuman, innovative, and I made a
<laughs> 포비야, 이게 왜 이런 거야?
보스가 벽과 벽 사이에 낑겨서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laughs> 신기하다 신기해.
작은 로봇 들어오기 시작한다.
<laughs> 우리 친구 날아오네. 나이스. 치킨 먹고 싶다 친구는 어디 갔다 온 거야?
<laughs> 보스 안으로 아예 들어가 버렸어. 크랑.
보비야, 이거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정답. 어, 뭐지? 저 친구가 벽을 깨버렸어. 이제부턴 직접 싸워야 되네.
<laughs> 엘프리모 3명 너무 웃기다. 크랑.
이제 점점 작은 로봇도 많아지고 있다고. 점프! 오케이, 나이스. 근데 팀원 죽었다. 너무 많이 따라오니까 일단 튀어.
<laughs> 둘이 똑같이 도망치냐? 둘이 쌍둥이세요?
<laughs> 일단 살고 봐야지. 총 쏘는 애들이 제일 무섭다고. 총 들고 있는 로봇이 가까이 오면 이때다 때려버리기. 팀원 살아났다. 저 친구는 또 뭐해? 엄크인가? 헐, 개피됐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피 좀 채우고 다시 공격 가자.
포비야, 그래도 25%밖에 안 남았어.
오, 레이저, 레이저. 이제 피가 다 찼군. 나의 주먹을 받아라.
<laughs> 엘프리모 3명 진짜 코미디다.
엉덩이 찍기. 오호, 또 개피됐다. 친구야, 도망가자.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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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싸, 도망치기 성공. 작은 로봇들은 한 명씩 상대해주기. 오케이, 너도 이리 와. 오케이, 한 명씩 처리해주고. 헐, 보라색 빠른 애 나왔다. 저 녀석한테 잘못 걸리면 완전 개피 본다고. 바로 엉덩방아 찍기. 바로 뒤통수 후려버리기. 오호호호호호호. 하드 버전도 가볍게 성공. 우리 엘프리모 친구들도 수고했다고.
포비야, 완전 날로 먹었는데?
<laughs> 너희들도 한번 해봐. 정말 날로 먹기 재밌다고.
그럼 나도 한번 해볼래. 크랑.
그래, 크롱아, 구멍에만 보스를 잘 갖다 넣으면 이길 수 있다고.
<laughs> 엘프리모가 여기도 한 명 더 있네. 이쪽 안쪽으로 보스를 유인해. 이쪽이야, 이쪽. 이쪽 안쪽이라고. 아야야, 아야야. 개피다, 개피다, 위험해. 던지기. <laughs>
<laughs> 크롱아.
그래도 나의 희생으로 보스를 가두었다. 얘들아, 벽 깨면 안 돼. 그 벽이 있어야 보스가 그대로 갇혀있다고. 잘한다, 잘한다. 작은 로봇 다 정리됐고. 야, 기다려. 이제 내가 간다, 크랑.
야, 근데 어디가?
난 뒤로 돌아서 보스 뒤통수 후리기. 때려버리기, 때려버리기, 뒤통수 때려버리기.
왜 이러는 걸까요?
헉, 폭탄 날라온다. 어? 벽은 다행히 안 깨졌나 보네.
개꿀띠.
<laughs> 바로 가서 다시 때려버리기. 마스터 깨고 크레이지까지 가자. 윗벽만 안 깨지면 불가능한 것도 아니라고. 어? 이제 작은 로봇들 오기 시작한다. 안돼 안돼, 그 위로 가 있으면 안돼. 벽 깨지는 순간 보스가 탈출한다고. 헉, 망했다 크랑. 지금부터 무서운 보스랑 정면 승부다. 절대 숨지 않아. 엉덩방아 찍기. 아야야 아야, 개피 개피 크랑.
<laughs> 크롱아, 절대 숨지 않는다며.
내 플레이가 너무 완벽하니까 한 번씩 이렇게 맞아주는 거야. 크랑.
헛소리 하지 마.
뭔 개소리!
작은 로봇 처리해주고. 헉, 보스가 열받았나봐. 색깔이 뻘겋게 변해가지고 겁나게 뛰어다니네. 얘들아, 다같이 잡으러 가자. 잡아라 잡아라. 측면 공격하기. 아이고, 총 쏘는 애들 내려온다.
쭈빼기 쭈빼기 쭈빼기.
아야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탈출해버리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도망 하나는 정말 잘 다닌다.
저쪽 보고 있을 때 빨리 가서 때려버리기. 아야야 아야, 또 나 때리네. 피하면서 때려주기. 보스 잡아라. 헉, 우리 친구 개피. 내가 상대해주마. 이리와 이리와. 아, 도망가기.
야, 크롱아, 도망만 다녀?
아니야, 근데 미사일 한번 맞으면 바로 개피 된다고. 그래. 으악, 이제 작은 로봇들도 화났어. 오케이, 빠른 녀석 잡았고 총 쏘는 녀석도 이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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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때려버리기. 자, 또 보스 잡으러 간다. 엉덩이 찍기.
오, 잘하는데.
보스 따윈 겁나지 않아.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laughs> 겁나지 않는다며.
미사일 빼고, 또 미사일. <laughs> 그래도 난 안 죽지. 빙글빙글 돌면서 끝까지 살아남기.
<laughs> 까불다가 죽었지? 까불 때 알아봤다고.
친구들아, 조금만 견뎌. 우리 친구 엘프리모 개피 도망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알아서 잘 도망치네. 그래도 우리 친구 개피라서 위기다. 아싸, 내가 살아 돌아왔다. 이리와 이리와, 펀치 펀치. 덤벼 덤벼, 보스야 덤벼.
쭈빼기 쭈빼기.
헐, 바로 반피됐다. 보스가 너무 강해. 크랑. 숨어버리기. 아, 또 미사일이야. 총쏘는 작은 로봇은 이리와. 우리 팀원이 죽어버렸네. 괜히 벽을 깨는 바람에 우리가 개고생이다. 우리 친구들은 버그를 잘 활용하라고. 으악, 나 혼자 남은 거야? 살려줘, 살려줘. 아, 따가 따가. 아, 뭐야 뭐야.
꺼져!
오케이, 조금만 견디면 팀원이 살아날 거야. 아싸, 셸리 살았고. 펀치 펀치. 헉, 한 방에 죽었어? 난 탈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크롱아, 너도 개피야. 조심해야 돼.
으, 나도 죽을 것 같아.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헉, 우리 팀 또 다 죽었어. 우와, 나 살려.
크롱아, 궁 있잖아. 마지막 시원하게 공격하고 죽으라고.
알겠어. 도망쳐버리기.
<laughs> 끝까지 도망가냐?
아싸, 마스터 클리어. 이제 크레이지 가자.
와, 그래도 중간에 벽 깨졌는데도 끝까지 잘 싸웠다.
도망은 잘 다녔다, 크랑. 도망 도망.
<laughs> 우리 친구들도 패치 바뀌기 전에 신기록 세워보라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 꿈토띠.
Summon, I'm a doom, I'm a you assuming I'm a human. What I gotta do to get it through to you? I'm superhuman, innovative, and I made a rubber.